조강기 사도신경 말씀으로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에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타는 것과 죄를 사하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육 장 함께 찬송합니다. 찬송가 사백육 장 찬송하겠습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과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을 지혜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를 버려도 예수들 함께 동행함으로 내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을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 때도 강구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을 지혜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을 지혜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삼 장 칠 절에서 십사 절까지 있는 말씀 함께 봅니다. 누가복음 삼 장 칠 절에서 십사 절까지 있는 말씀 함께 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하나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이 세례받으러 나와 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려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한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리라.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눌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 그렇게 할 것이라 하고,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부과된 것은 거두지 말라 하고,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은 급료를 족한 줄 알라 하니라. 아멘.
오늘은 우리가 강림절 이제 두 번째 주일을 시작을 하면서 회개에 대한 은혜를 함께 찾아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 이 강림절이라는 것은 주님께서 오시는 그것을 기다리는 절기이기도 합니다. 그 절기 가운데 과연 우리는 어떤 일들을 바라보고 또 무슨 생각을 해야 될까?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은 무엇보다도 먼저 회개함으로 주님을 만날 준비를 해야 한다는 사실을 날마다 기억하기 부족함 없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 회개란 모든 것을 뚫어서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와 허물을 고백하는 것이 바로 이 회개입니다. 그럼을 통해서 이 회개라는 것은 마음 아프고 감정을 넘어서 삶을 바꾸는 삶의 모습이 바로 이 회개의 모습이고, 또 그 회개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들을 또한, 또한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